세상의 모든 지식 언더스탠딩.
여자친구가 있으시다. 진행자분께서. 아, 있으시면 안 되나요? 네.
있, 있으면 좋죠 뭐.
좋죠.
뭐, 네.
예. 가상의 여자친구가 있다.
이, 있기를 원합니다, 저희들도.
예, 가상의
<laughs> 네.
네.
여자친구가 있다. 근데 여, 여자친구가 너무 좀 색에 대한 취향이 독특하셔서 그 오렌지색으로 머리도 물들이고,
잠깐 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아, 색깔.
예. 예.
네.
예, 그 옷도 다 오렌지색으로 입으시고, 자동차도 오렌지색, 벽지도 오렌지색, 양말하고 신발 다 오렌지색으로 해라 라고 하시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네. 음. 음. 네. 나한테 그거, 그걸 강요한다 이거죠?
그 강요했을 때,
요청하는 거죠. 근데 이거 그걸 안 하면 이제
아.
요청했을 때
좀 관계가 안 좋아질 것 같아요.
헤어진다? 그분 예쁩니까?
아유, 너무너무 사랑하시죠. 그냥 뭐 너무 예쁘고.
그럼 뭐, 뭐, 그건 고민할 게 뭐 있습니까?
예, 예, 예.
<laughs> 해야지.
하라는 대로 해야지.
하라는 대로 하실 거죠.
<laughs> 네.
네.
그 다음 질문 나갑니다.
예.
그럼 여자친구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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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쉬운 결정이 아니었잖아요.
예.
오렌지색으로 바꾼다는 게 남자가.
네. 예.
네.
그러면 너무 감동해서 남자친구에게 일 번 아주 아주 잘해준다.
어.
이 번 뭐 오히려 전보다 더 못해준다. 삼 번 전과 똑같이 해준다. 어느 쪽일까요?
와, 그건 생각 안 해봤네.
전보다 더 못해줄 것 같습니다.
<laughs>
오, 딩동댕.
얘,
왜요?
나, 얘, 얘는 뭘, 뭘 시켜도 다 하네.
얘는 내, 내가 하라는 대로 다. 어, 그렇지.
어.
얘는 나한테 아쉬워,
자, 그러, 그것도 답인데 그런
어.
아쉬운 애야.
뉘앙스인데
어.
음.
뭐냐면 오렌지 다 입혀놓으면 이거 갖다 머리를 다시 물들이기도 그렇고 자동차 이런 거 칠했는데 다시 칠할 수도 없고
음.
예.
음.
옷도 다 오렌지인데 언제 다른 색깔로 바꿔요?
그렇죠.
예.
다른 여자한테 갈 수가 없어요, 남자친구.
이미 잡힌
그렇지. 잡힌.
예, 이제 가기가 너무 힘들어요.
고기, 잡힌 고기.
그러니까 이 오렌지색 취향의 여자가 있잖아요. 보통 사람은 아, 이거 이상한 남자다.
음.
접근 안 합니다.
이야, 네.
그러니까 넌 갈 곳이 없으니까 나의 인질이다.
그래.
그래서 인질이 영어로 hold up이라고 그러는데
예.
음.
이게 hold up 문제. 그래서 상대방의 요구를 들어줘서 거기에 맞춰주면 오히려 그 사람의 인질이나 노예가 된다.
음.
이런 겁니다.
그래.
집토끼, 집토끼네, 딱 집토끼. 와.
그러니까 여자친구가 자꾸 명품 가방 사달라고 하고 다이아몬드 사달라고 하는 게 빨리 파산시키려고.
예.
<laughs> 다 오렌지로 만들어버려서 어디 딴 데 못 가게.
아니면 sunken cost처럼 얘가 나한테 이렇게 투자를 많이 했는데 차마 떠나지를 못하겠지.
<laughs>
뭐 이런, 이런 걸까요?
그렇지.
근데 그게 이제 웃을 수 있는 얘기지만 사실은 저희 그게 그 본질적으로 대기업 중소기업 관계라고 봅니다.
어. 그게 그거 대기업 중소기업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왜냐하면 대기업이 제가 현대자동차인데
예.
음.
여기서 이제 무슨 핸들을 만드시거든요. 근데 우리
예.
음.
새로운 자동차가 나오는데 요 디자인에 맞춰서 특수한 핸들을 좀 만들어 달라.
어.
음.
근데 이 핸들은 지금 다른 차에는 못 끼워요. 현대자동차밖에.
예.
예.
근데 현대자동차 요구를 무시할 수가 없잖아요.
음흠.
없죠.
어, 그래서 자기 생산 라인 다 바꿔서 현대자동차에 맞춰서 핸들을 만들게 만들었어요.
음.
그럼 현대자동차 그다음에 어떻게 할까요?
음흠.
어유 고마워.
단가, 단가 인하죠.
가격을 올려줄까요? 단가를 치는 거죠.
음.
아.
단가를 치는 거죠.
<laughs> 네.
그래서 중소기업이 대기업의 요구를 안 따를 수도 없고 따르면 거기에
야.
음.
인질이 돼서 이 대기업 요구를 들어줄 수밖에 없다.
아, 그러네.
야, 그러네.
이거 어떡하냐.
예.
오렌지색으로 입으라고 하면.
어.
안 입을 수도 없고 입을 수도 없고.
거기 해답이 있습니다. 이게 실제로 일어난 게 예전에 지엠이라는 미국 제일 큰 자동차 회사에서
음.
예.
음.
하고 이제 그 차체를 만드는 피셔 바디라는 하청업체가 있었어요.
음.
근데 이제 피셔 바디가 이 지엠의 모든 차체를 한다고 그러고 다른 회사를 다 끊고 피셔 바디가 차체를 지엠 거만 만들었어요.
음.
예.
네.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지엠에서 욕을 한 게 아니라 피셔
어.
음.
바디에서 우리 부품 값을 올려주지 않으면 우리가 지엠에 안
음.
안 줄 거야.
주겠다. 이게 뭐냐면 상호적인 거예요. 중소기업이 꼭 약자도 아닌 거예요.
아.
그래갖고 지엠이 질질 끌려가다가 화가 불끈 나서 어떻게 했겠습니까?
예.
회사를 사버렸습니다.
아.
그래서 합병을 해갖고 그 문제가 해결됐다.
오.
여자친구가 오렌지색으로 바꿔달라 그러면 좋은데
음.
어.
음.
결혼식 끝나고 하자. 우리 결혼하면 내가 너한테 못해줄 게 뭐 있냐. 이렇게 하시면 된다는 거죠.
이야.
이야.
예, 예, 예.
이야.
<laughs>
<laughs>
<laughs> 이야, 재밌네.
어. 졸지에 청혼을 하게 되네, 갑자기.
어, 어, 네가 그걸 원한단 말이야?
어.
그러면 난 이걸 원해.
왜냐면 결혼을 하면 일심동체가 되니까
예.
음.
그다음에 어차피 서로 인질이 되는 거니까 원래 사실은 결혼은 사, 상호 인질 계약이거든요.
음.
예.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그
그렇죠.
음.
결혼이란 제도를 그렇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다.
그래.
야, 진짜 게임 이론 너무 마음에 든다.
그래.
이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 자체가.
음. 음.
그러니까 내가 뭘 결정할 때 이 사람이 이 결정에 대해서 어떻게 행동할까를 생각하는 거군요.
그렇죠.
어.
그리고 괜히 오렌지색으로 바꾸고 나중에 여자친구가 배은망덕하게 나를 막대한다. 이렇게 하는 거는 오히려 바보라는 거예요.
어.
그거,
음 당연한 결과를
어, 당연한
예, 아
초래해
결과인데.
이렇게 될지 내가 알았다.
놓고.
어.
음.
어, 그렇게 되는 거죠. 제가 그래서 화를 잘 안 내는데 와이프가 서운하게 해도 내가 아유 너 서운하게 할 줄 알았다.
어, 그렇지. 예. 어. 어.
그럼 기분이 안 나빠요.
아.
어.
기분이 나쁜 거는 내가 오늘 와이프가 나를 다 반갑게 대해줄 줄 집에 알아챘는데 월급날
음 음.
어.
와이프가 나한테 화를 낸다. 그럴 때 화가 나거든요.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오늘 와이프가 분명히 화낼 거다.
어.
음.
근데 화내면 멀쩡해요.
음.
<laughs>
예.
<laughs> 아니 음.
그러니까 이게 왜 화가 왜 나냐면 아 내가 공부가 부족해서 나는 거다.
예.
아 expectation이
아.
예, 그러니까 아 반성의 기회입니다.
미스 미스 어.
반성의 기회.
아, 반성의 기회.
예, 예.
내가 이 사람의 <coughs> 행동이나 반응을 예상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저는 그
그렇지.
어.
아까 양자 물리학에는 훨씬 못 미치지만 그래서 저는
예.
음.
인간을 좀 연구해 보겠다고 하는 사람인데 내가
예.
음.
와이프가 오늘 저녁에 화를 낼지 안 낼지도 모르면 내가 무슨 놈의 학자냐.
아 세상의 모든
예, 예,
아.
분노와 실망과 마음 아픔은
예.
어.
내가 잘못 추측한 것이다.
그렇죠.
아하.
그렇죠.
잘못 기대한 것이고.
오히려 화를 내도 내가 화낼 거랑 화를 내면 기분이 좋아요. 내가 맞았으니까.
난, 난 제대로 예상했네.
네가 그럴 줄 알 오.
어, 어, 내 예측이 맞았다 이러면서.
어, 어.
예. 거기서 조금 더 나가면 실험을 할 수도 있습니다.
실험이요?
예, 이렇게 하면 화를 낼까? 한번 해보는 거예요.
내가 요렇게, 요렇게
예, 화를 내면
음.
반응했을 때.
기분이 좋고 화를 안 내면 아, 더 공부해야지.
아.
<laughs> 예, 그냥 뭐 반진담, 아, 농담이라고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야. 아니, 근데 매우 훌륭한 태도 같습니다.
예, 예,
어,
그렇지.
예, 여보 사랑해.
어.
예, 예.
음.
<laughs>
이미 결혼한 남자에게
<laughs>
어.
친절하게 대해줄 이유가 없죠.
없죠.
그렇지.
어.
그러니까 늘 화를 내는 게 일반적이고 정상이지.
어, 그렇지. 어.
음.
그렇죠. 예.
음.
저희 그 지도 교수님 노벨상을 받으셨지만 항상 집에서 예, 혼나고 사십니다.
네.
<laughs> 예, 그래서 경제 노벨 아, 게임 이론으로 노벨 경제학상을 타면 와이프를 잘 저거 할 수
받으셨는데,
어.
있냐? 예, 안 됩니다.
어, 안, 그거랑
예, 예, 예,
음.
상관없다.
상관이 없습니다.
어,
와이프가 왜 화를 내는지는 압니다.
왜 화를 내는지는 안다.
예.
음.
어차피 잡은 물고기라서 나한테 잘해줄 이유가 없다.
그렇지.
아,
화를 안 내게 하려면 와이프가 아니어야 되는데 아, 딜레마네.
예.
아, 좀 너무 얘기가 진지해지시. <laughs> 예, 예.
<laughs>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